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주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 번과 일 번, 삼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바깥쪽 칠 번 성진법의 안쪽으로 삼 번 덤장파워, 이 번 명품행진, 일 번 힐링제주까지 선두싸움. 일 번 힐링제주와 이 번 명품행진이 앞서고 있고 바깥쪽 삼 번 덤장파워가 삼 위로, 안쪽에서는 칠 번 성진법회와 오 번 캡틴 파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힐링제주가 잡고 있습니다. 이 번 명품행진이 이 로 밀렸고 안쪽으로는 오 번 캡틴 파도가 가세하면서 오 번, 이 번이 이 위 싸움, 그 뒤쪽 삼 번과 칠 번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힐링제주가 계속 앞서면서 잡고 있습니다. 일 번이 앞서면서 서서히 사 코너를 선행해 나가고 있습니다. 뒤쪽 이 번 명품행진과 안쪽으로 오 번 캡틴 파도, 이 번, 오 번이 계속해서 이 위 싸움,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삼 번 덤장파워도 거리를 좁히고 있고 안쪽으로는 칠 번 성진법에도 가세합니다. 선두 여전히 일 번 힐링제주가 잡고 있고 오 번 캡틴 파도와 이 번 명품행진의 역주가 덮으면서 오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일 번 힐링제주가 뒤로 밀리면서 이 번 명품행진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 칠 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사 번이 삼, 사, 이, 삼, 외곽 쪽으로는 구 번 봉계자랑 치고 납니다. 오 번 캡틴 파도 단독 선두, 이 번 명품행진, 그러나 바깥쪽에는 구 번 봉계자랑 역주가 보이고 육 번도 따라붙습니다. 외곽 쪽 팔 번에 막판 역주가 보면서 오 번, 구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오 번 캡틴 파도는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에서 단독 선두를 잡았고 화면에 보이지 않았던 구 번 봉계자랑과 팔 번